지금 개혁신당의 정체성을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우리나라가 정당의 정체성이라고 하면 사실 이게 산업화 민주화, 그 다음에는 뭐 보수진 뭐 이런 식으로 사실 뭐 한 20, 30년 간격으로 계속 와 있었어요.
네.
그런데 사실 지금 그 다음 아젠다를 던지고 있는 존재 자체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이제 미래 세대를 위한 일을 하겠다고 얘기는 했지만 그게 정확하게 그러면 어떤 의미냐 하는 의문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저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우리 당의 지향점은 생존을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기업과 같은 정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사실은 이제 대한민국이 생존도 문제고 발전도 문제고 확장성도 문제거든요.
아, 생존을 위해. 네. 네.
그런 면에서 우리나라의 다음 세대, 그리고 다음 세대의 먹거리, 다음 세대의 세계에서 우리나라의 역할과 위치, 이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뭔가 불편한, 뭔가 국민들에게 요구를 해야 하는 이야기들을 던지고 있는 유일한 정당이 아니냐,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는 이제 개혁신당 이제 이주영 의원님이 말씀 정리 잘 해주셨는데, 그 보통 우리 옛날에는 <clears throat> 그 지역, 이념, 계층, 세대 요렇게 보통 나눴어요. 여기 이제 최근에 이제 젠더까지 들어와서 갈등의 축이에요. 이게 5대 축인데, 뭐 젠더는 일단 <clears throat> 좀 빼놓더라도 보통 이제 전통적으로 네 가지를 갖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대표적으로 지역과 이념이 굉장히 강했죠. 영호남이라는 지역주의, 또 충청까지. 그 다음에 이념은 아주 뭐 이거는 노골적으로 뭐 빨갱이다, 극우다 이렇게까지 돼 있는 거죠. 개혁신당이 등장하면서 처음으로 이제 그 세대에 기반한, 그러니까 좌우가 아니고 위아래가 아니고 앞뒤가 전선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념적으로 좌우라는 게 있고 또 지역적으로도 좌우라는 게 있고, 그렇죠. 계층적으로 이제 위아래가 있죠. 근데 그거보다 개혁신당의 정체성은 미래 세대 좀 말씀하신 것 때문에
아, 선후.
앞뒤죠. 앞뒤.
오케이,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세대 기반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20, 30대의 개혁신당의 지지율이 제법 높고요. 그건 이준석 대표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정치 싸움에서 이기는 네 가지 전선이 있어요. 정치 싸움의 네 가지 전선. 기득권 대 혁신,
오케이.
과거 대 미래, 낡음 대 새로움, 분열 대 통합. 그럼 앞에 네 개는 지는 싸움이고 뒤에 네 개에 서 있으면 이기는 것인데, 제가 봤을 때 지금 국민의힘은 기득권이고 과거고 낡음이고 분열.
아이고야.
저는 민주당도 다르지 않다고 봐요. 그런 면에서 개혁신당은 혁신이고 미래고 그 다음에 새로움이고 통합이고, 통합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국민의힘에서 오신 분도 있고 민주당에서 오신 분도 있는데, 융합해서 그냥 가고 있잖아요, 지금.
예.
예.
어쨌든 조응천 이원욱 의원 같은 건 거기서 오신 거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저는 이 전선에서 매우 유리한.
매우 유리하다.
왜냐하면 제가 정치 싸움에서는 이 네 가지 아까 말한 대로 혁신과 미래와 새로움과 그 다음에 통합, 이게 이기는 거다.
예.
근데 뭐 전형적으로 국민의힘은 앞에 네 가지죠, 지금. 기득권이고 과거고 낡음이고 분열이고.
아이, 새로운 지도부 구성됐잖아요. <laughs> 시작부터 그러시면 어떡해요.
아, 물론 그거는 이제 좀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예요.
<laughs> 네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체제의 등장이 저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당원들이 기대한 것도 요거겠죠.
바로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그 완전히 그 old right라든가 new right가 아닌 next right가 그 운동권, 그러니까 old right는 이승만 박정희를 얘기하니 그건 친일이나 독재의 그 비판을 받는 거고, new right는 옳은 얘기를 해도 너희들 근데 변절자들이잖아.
오케이, 오케이.
뭐 이런 김경률 이런 사람들이 뭐 배신하고. 근데 그거부터 자유로운 세대 X세대부터는 그냥 자유로운 거예요. 그런 공격을 안 당하지 그냥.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세대가 그나마 민주당, 그 국민의힘이 73년생 한동훈을 뽑았다고 하는 거는 의미가 있어요. 다만 저 혁명이 얼마나 가능할 건가. 이준석은 너무 파격이었고, 저 보수정당에서 그 사실 그 참 어려웠을 거예요. 30대 중반에 아이고 당대표 모시는 게 쉬운 일이 아니고, 또 한 이준석 대표가 또 이렇게 유들유들하게 뭐 천하람이나 김재섭처럼 이렇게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러니까 어려웠을 거라고. 한동훈만 해도 그보다는 조금 더 연배가 있으니까 그 기대가 있겠죠.
지금 말씀하신 대로 혁신, 미래, 새로움 여러 가지에 대한 좋은 위치를 지금 선점 중이신데 그에 비해서 조금 죄송한 말씀드리자면 개혁신당의 존재감이 아직은 미미하다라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현실적으로 아직 교섭단체를 구성하지 못한 탓일까요? 목소리가 잘 들리지, 어떤 혁신, 어떤 미래, 어떤 새로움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지 제가 미처 잘 안 듣고 못 들린다고 해야 되나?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요.
사실 이건 교섭단체를 안 구성한 게 문제냐, 교섭단체가 아닌 경우에 목소리를 못 내는 구조의 문제냐를 먼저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저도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렇게 실감하지는 못하고 있었는데 들어온 이후로 이 모든 뭐 원 구성에 대한 것이나 예산에 대한 거나 인력에 대한 거나 뭐 이 모든 게 너무나 교섭단체, 심지어 이번에 방통법에도 보면 교섭단체의 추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구조의 문제냐. 예.
그래서
이것도 여쭤봐야겠다. 왜 이렇게 교섭단체 위주로 돼 있는지 한번, 예, 그 역사에 대하여 우리 교사. <laughs> 네네. 예. 한번 말씀해 주세요. 왜 이렇게 교섭단체?
아니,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교섭단체 요건 완화는 오래전부터 얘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뭐 흑역사는 20명으로 되고 나서는 연합으로도 하고 막 그랬는데 별로 그건 안 좋죠.
네.
하여튼 그래서 예, 말씀 계속 하시죠.
그런데 사실 이 교섭단체를 그럼 구성하는 것이 목표가 돼야 되느냐, 아니면 본인 당의 독자적인 목소리를 내는 게 우선이 돼야 되느냐를 두 개를 놓고 본다면 사실 교섭단체를 구성하는 게 더 중요한 당이 있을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개혁신당 입장에서는 지금은 그것보다는 우리 당의 정체성을 가지고 가는 게 훨씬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 혁신 미래 새로운 통합, 이 말씀 너무 좋았는데 이 말씀 들으면서 제가 생각했던 게 다른 당은 이 상향식으로 시선이 가 있습니다. 이 모든 사람이 이 뭔가 이게 선임자들 아니면 이제 뭐 중진 의원들 지도부를 이렇게 바라보는 식으로 가요. 그런데 개혁신당은 오히려 중진이나 이 선임자들이 그 다음 세대를 바라보는, 그래서 오히려 이 시선이 아래쪽으로 내려와 있어요.
오. 후로 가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방향성 자체를 계속 가지고 가고, 그런 상황에서 저희 세 명이 오히려 독자적인 이야기를 낼 수 있는 이런 환경 자체가 그 교섭단체를 구성함으로써 그 목소리가 축소되는 것에 비해서 지금은 개혁신당으로서 훨씬 유리한 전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뭐 사실 불평하고 싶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앞으로 국회의 다양성이나 아니면 소수 의견 우리 듣는다고만 하지만 뭐 당 외에서든 심지어 당 내에서도 소수의 목소리가 과연 그 정도로 반영이 되고 그것이 맞는 이야기일 때도 심지어 제대로 받아들여지는가에 대해서는 국회 차원에서 좀 더 고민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처음에 이제 총선 앞두고 비례정당으로 가는 게 아니라면 빅텐트는 불가피한 게 아니냐. 그때도 뭐 김종인 위원장 같은 분은 아니 왜 이낙연 같은 사람하고 하냐 뭐 이런 얘기를 했고, 저는 현실적으로 제가 이제 2016년 국민의당이라는 당을 한번 컨설팅을 해봤거든요.
안철수 전 대표한테.
38석을 만드는 과정에서 그 약간의 이제 호남 의원들이 있지만 이 연합을 하면 그 연합이 갖고 있는 힘이 있어요.
네, 돌풍이었죠.
전국에 다 후보를 내고. 뭐 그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길은 이제 안 가본 건데 결국 결별하게 되고 아주 작은 정당이고, 그래서 이 정당이 될까 말까 뭐 걱정도 많았고, 뭐 여론조사 나오는 거 보면 지역구에서 아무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고, 뭐 쟁쟁했던 그 의원들도 한 자리 숫자 지지율이고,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clears throat> 물론 안 된 분들도 많습니다만 어쨌든 이준석 대표가 지역구를 돌파했고, 천하람도 들어왔고, 그 무엇보다 이제 1번으로 이주영 의원이 가셨는데 그 평이 아주 다들 좋아요. 정말 제가 2016년에도 그 안철수 국민의당 때도 그때 제가 타협할 수 없는 얘기는 비례대표는 1번, 2번 과학자 아니면 난 동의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때 오세정, 그러니까 그 신용현, 오세정 1, 2번으로 배치를 하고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안철수가 뭐 과학과 미래를 얘기하는데 1번, 2번은 상징적인 인물 데려다 그때 알파고 이세돌 막 하고 막 그럴 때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결과적으로는 세석의 미니 정당이지만 지금 원외 의원들이 쟁쟁한 분들이 많아요. 사실 능히 다른 데서나 이런 데서는 국회의원 정도가 아니라 광역단체장 아니라 대선에 나가도 될 만한 분들이 쫙 포진한 당이에요.
오, 예컨대 지금
뭐 저는 사실 뭐 다들 호불호가 있겠지만 저는 뭐 금태섭 의원이나 뭐 양향자 의원이나 이런 분들 딱 당당하게 자기들 일본 기득권으로 나간 분들이고 조응천, 이원욱 뭐
내공이 있으시죠. 그때 한번 양향자 의원 한번 모셨는데 정말 내공이 있으시죠.
이런 분들 뭐 조응천 뭐 그런 분들 다 잘 그 한 분들이고 이제 그런데 그래서 제가 받는 느낌은 비록 세석이지만 2004년도에 그 선거제도가 바뀌어갖고 민노당이 10석을 했어요. 그 노회찬이 들어왔는데 마지막으로 그 노회찬 10명 그때 민주노동이 10명 될 때에 받았던 어떤 그 충격파보다 저는 사실은 훨씬 더 기대가 큽니다.
훨씬 더 기대가 크다라는 말씀.
지금 개혁신당. 왜냐하면 그때 그 베이스는 과거 민주대 반민주의 구도의 뭐 노동 이름 이슈지만 대한민국의 미래로 가는데 아까 말했지만 새로운 사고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그전 사고는 똑같은 세계관 안에서 새로운 인물들이 들어온 거지만 지금은 세계관 자체, 패러다임 자체를 바꿔야 되는데 이거는 미래 세대 안에 담지돼 있지 우리 세대에는 없어요, 그게. 그러니까 새로운 젊은 70년대가 아니라 80년대, 90년대로 넘어가줘야 그들이 올라와야만 새로운 얘기를 하는 거지 우리가 배워서 한다? 안 되죠, 그게.
바로 그래서 이제 80년대생으로 구성이 된 개혁신당이 출범을 했습니다. 그 당시 이준석 전 대표 그리고 딱 비례의원을 굉장히 상징적으로 당시 소아과 문제가 상당히 시끄러웠는데 소아과 전문의를 비례대표 1번으로 모시게 돼서 이주영 의원님이 이 자리에 오시게 된 건데, 하지만 이게 명과 암이 있다고 이준석 당대표 이게 개인 당이다, 지분이 너무 크다, 그림자가 짙다라는 의견이 계속 있는데 이 정책위 의장으로서 고민이 많으시겠어요. 이 그림자를 어떻게 지우느냐.
사실 그림자를 지우는 고민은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준석 대표의 역량이 있고, 그리고 이준석 대표로부터 시작된 당이 맞고, 거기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모였고, 그런데 그것에 동의하는 사람들이 국민의힘에서도 오고 민주당에서도 오고 여러 진영에서 동의할 만한 가치를 충분히 설득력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개혁신당이 출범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는 그림자를 지우는 게 지금은 저의 목표는 아니고요.
아, 네.
아마 당의 목표도 그게 아닐 겁니다.
그러면 어떤 목표를?
다만 지금 이제 원내에 들어간 3명, 그리고 원외에서도 지금 당대표, 허은아 대표부터 시작해서 방금 말씀하신 저희 이제 기성 의원님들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는 굉장히 입체적인 개인이 모여 있다고 생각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로서도 국민들의 개개인의 이런 입장을 이해하거나 대변하기가 좋고 또 국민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감정이입하기도 참 좋은 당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고민하는 건 확장성이지 그걸 지우는 건 아니고 오히려 그 지우는 것에 대해서는 이 대표 본인은 많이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확장성.
그래서 이번에 당권을 굳이 잡지 않겠다고 했던 것도 우리 당 내에서의 다양성과 확장성을 고민했기 때문에 나왔던 결정이라고 생각하고 그 외에 앞으로 지선이라던가 뭐 보궐이 됐건 다음 총선이 됐건 대선일 수도 있겠고 거기에 대해서 확장성을 높이기 위해서 본인 지역구에 지금 투신을 하고 집중하는 것 자체도 사실은 동시에 이준석을 지움과 동시에 개혁신당에서 이준석이 하고 싶어 했던 정치를 훨씬 더 다채롭게 만들 수 있는 좋은 전략이다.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내가 이 얘기 꼭 하고 싶은데, 톨스토이가 안나 그 카레니나라는 소설을 썼어요. 근데 그 시작을 이렇게 한다고 알려져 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아니, 모든 행복한 가정은 다 비슷한 이유로 행복하지만 불행한 가정은 다 저마다 다른 이유로 불행하다.
명언이에요.
정치와 기업은 정반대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정치와 기업은 다 저마다 다른 이유로 성공했는데 성공 모델이 다 다양한데 망한 기업과 망한 정치는 다 비슷한 이유로 망했어요.
아, 그래요.
자, 그 망한 게 뭐냐? 강한 거로 승부하지 않고 약한 거로 승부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 지금 개혁신당에 대한 얘기를 개혁신당이 너무 이준석 당 아니냐, 이준석 이미지 아니냐, 그걸로 승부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설렁탕 집은 설렁탕 하나만 파는 거지 강점을 놔두고 이거가 그러니까 저는 안철수 의원의 그 실패를 보면 본인이 과학과 뭐 의학 이런 거면 그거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내가 뭐 외교나 정치개혁이나 뭐 국방에 가면 아무리 그분이 그걸 공부를 해서 뭘 해도 그 사람들은 그걸 그분의 강점으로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어디서 실패하는 정치인들은 자기 약점을, 서민이 아닌 사람은 서민성을 좀 강조하고 싶고, 그렇지 않습니다. 물건이든 정치인이든 기업이든 좋아하는 이유는 강한 거는 강한 이유, 그것 때문에 강한 거예요. 사는 거예요. 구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에 무슨 뭐 우리가 기성정당이 있다고 칩시다. 아, 저가항공은 뭡니까? 대한항공이 있고 아시아나가 있다. 제주도 가는데 두 개밖에 없잖아요. 저가항공 값이 싸잖아요. 그러면 값이 싼 게 특장점이에요. 근데 여기에 예를 들면은 아주 기가 막힌 한정식집이 있고 여기 이탈리안 식당이 있어. 그럼 거기서 틈새라면 해도 먹고 사는 거예요. 확실히 다른 걸 해야 되지 어정쩡하게 흉내내는 건 안 된다. 그러니까 개혁신당의 지금 가장 강력한 점은 뭐냐? 이준석이에요. 이준석이고 천하람이고 이주영이고 조응천이고 인물들이라고요. 세대 기반이긴 하지만 그러면 그 인물들을 어떤 사람들은 뭐 금태섭 양향자는 또 유호정은 뭐 이러니까 이거 배척하자 그러지만 이 다양한 인물들을 어떻게 다 그 뛰어난 감독이 저는 뭐 신원호 PD를 좋아하는데 신원호 PD가 만든 응팔 시리즈 있잖아요. 응팔. 그거 뛰어난 감독. 우선 악역이 없어. 악역이 없는데도 드라마가 돼. 두 번째, 그러니까 모든 캐릭터를 살려내요. 거의 죽은 캐릭터가 하나도 없어요. 그게 굉장히 뛰어난. 그러니까 갈등 라인보다 러브 라인으로 드라마를 히트시키기가 어렵고 나와 있는 배우들을 모든 캐릭터를 성공시키는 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꼬이지 않았기 때문에 그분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거에 사람들이 장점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개혁신당은 이준석이라는 상품을 어떻게 극대화시킬 거냐. 이거에 대한 겁을 먹으면 안 돼요.
이걸 극대화시키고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들대로.
이준석 당이지 이게. 예. 다른 사람들도 더 띄우지만 기본적으로 이준석이 위축되거나 이준석의 뭐를 제어하려고 그런다.
오케이, 오케이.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